부르셨습니까, 교장 선생님? 이제 두고 볼 순 없습니다. 이대로면 박철진과 강빠박 그 두 놈이 붙게 될 겁니다. 음... 이미 다른 학교에도 소문이 돌았어요. 지금까지 학생 주임은 대체 뭘 한 거예요? 죄송합니다. 됐어요. 이미 엎질러진 물입니다. 근데 강빠박 학생이 전학 온 지 삼 개월 만에 이렇게 할 수 있다니, 저는 이게 맞는지. 그게 무슨 말입니까? 아닙니다. 강빠박 군은 제가 노력해보겠습니다. 설마 이번에도 이기진 않겠지. 오랜만에 땀을 좀 흘리는군. 왔습니다. 어떻게 됐지? 죄송합니다. 황걸찬 선배가 패배했습니다. 뭐? 결국 걸찬이 맞아. 어쩔 수 없지만 이제 방법은 하나뿐인 것 같습니다. 그래, 그 방법밖에 없겠군. 근데 아직 이유를 못 들었는데 어떤 이유를 말하시는 거죠? 이쪽으로 붙은 이유 말이다. 왜냐? 그야 전 강빠박이 박살났으면 좋겠거든요. 이유 한번 간단하군.
음차!
내가 누군지 똑똑히 알려주마.